오늘은 어, 아빠 캠퍼님 계신 어, 서산으로 놀러 갑니다. 짜잔.
그것도 이렇게 그 언니 오빠들 있는 삼촌도 혹시 유튜버서?
어. 어.
어, 그렇구나.
그 삼촌도 유튜버야?
아, 그렇구나.
출발해 봅시다. 시장에 가면 어.
나 먼저 한다.
도착했습니다. 멋지죠? 아빠 캠퍼님 별장입니다. 저는 오늘 여기다가 피칭을 해보겠습니다. 왜? 짜잔. <laughs> 저녁 노을 view가 끝내줍니다. 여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빠 캠퍼 어, 별장 컨테이너로 해서 이제 별장을 만드셨는데, 여기에다가 루프탑 오랜만에 annex까지 해갖고 피칭을 했습니다.
어, 나 봐봐, 나 봐봐.
어우, 조심하랬지.
그래서 우리 아까 알까기 하자, 알까기. 아, 근데 알까기 잘 못하는데. 아, 그러면 하나. 나도 나도. 아, 그러면 자기가 자기의 가도가를 저거 쳐가지고 자기의 가도가를 앞에 두고서 아니 이렇게 뭐 나는 또 그냥 그냥 막 막 막 막.
신호 보내려면 연결해야 되죠?
이거 끼고 올라가도 의미 없어.
올라가서 흔들어야 돼.
힘든다고?
여기 보여? 저거 보여? 저기? 저기 보여? 깜빡깜빡거리는 거?
이쪽으로 와야 돼. 거기, 거기 나무 가리고, 이쪽, 이, 이 나무 있죠.
형 있는 자리.
좌측으로 와야 돼. 보여?
여기, 여기. 보이지?
아, 재밌다, 이거.
지금 불 깜빡, 깜빡 들어왔어. 깜빡,
여기 그 폴대 끝에를 봐봐.
깜빡, 깜빡 이렇게. 지금, 아니, 요,
못 봤어, 아직?
너, 너 있는 데서 바로 위에 보면은 나무까지 이렇게 Y자로 돼 있잖아. 우측으로 보면, 우측으로 좀만 더 가서 보면은, 어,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자, 이제 어떻게 하겠어?
야, 저 고난이도네.
이거 올라갈 수 있겠어?
올라가야 돼.
장갑 끼고 가.
여기.
어? 장갑 끼고 올라가. 올라가서 가지를 흔들어. 그러니까 풀빛에 떨어질 거니까 깨 박살나진 않을 것 같아.
아, 위험한데? 어디, 야, 폴대 좀 긴 거 없어? 한 삼 미터 정도 되면 갈 것 같긴 한데.
형, 삼 미터짜리 폴대가 어디?
타프 폴대.
그래봤자 이 미터.
아니, 잠깐만.
아, 이 미터 팔십.
요, 요만한 사다리 있어요?
안 돼, 이 미터.
아니, 내가 키가 있으니까.
요만한 사다리 없죠?
응. 아니야, 잠깐만, 잠깐, 폴대, 그, 탑 폴대 없어?
있는데,
어, 이 미터 팔십에 내 키로 하면은 잘 봐봐봐. 내가
이거보다 조금 길어.
지금 여기서 봐보, 보면은 한 이 미터 정도 더 가면 되잖아.
형, 저기까지 삼 미터 못 돼요.
왜?
형, 아직 메다 감각이 없어.
미안해.
야, 받쳐줄게. 야. 아?
아니, 잠깐. 내가,
이거 영상 찍는 거야.
얘 저기 찍고 있는 거 아니야?
찍고 있어? 아! 야, 목만 태워줄까?
야, 아유, 위험해,
어깨,
이거만 잡을
위험해, 위험해.
어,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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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오케이, 잡았다.
위험해, 위험해.
아, 여기만 올라가면 돼.
여기.
아니, 내려오는 거 어떻게 내려오려고.
아, 내려오는 거 괜찮은데.
형이 잡아줘야지.
잠깐, 잠깐, 잠깐.
잡았다.
잠깐, 요거만 밟으면 돼. 잠깐만요.
어, 밟어.
오케이, 오케이.
응.
아, 됐어.
됐어?
오케이.
여기 올라갈 수 있지, 턱걸이로.
아.
옳지.
어, 닫다, 닫다, 닫다.
드론 있는 게 어떤 거지? 어디야? 어이. 어이. 폭탄 던지네, 나한테. 어, 이거.
어떤 거지?
그 위에 거.
저거죠, 저거. 얘네, 얘네.
지금 네가 손으로 잡고 있는 거 그 위에 거.
이거, 이거, 이거.
그거 위에. 잡아봐, 손.
오케이!
그거 말고 지금 그 위에.
잠깐만요.
날아간다.
잡아봐, 나무.
이거?
어, 그거, 그거.
어, 그거야, 그거.
아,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잠깐만.
<laughs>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야, 밑에 대기하고 있을게.
보인다. 에?
대기하고 있을게.
응.
흔들어. 흔들어.
잠시만요.
오, 됐어, 됐어. 거의 다 왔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아, 뭐, 어디 걸렸나 보다.
갈대.
야, 거기 나무까지 걸쳐줄게. 기다려.
잠깐, 잠깐.
잘 봐도.
이거, 이걸로 던져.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자! 다시!
다시, 다시.
간다.
응.
자, 자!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자! 자! 아!
후!
걸린 거면 진짜.
아, 아.
어이구. 위로 올려, 이거를. 밀던가. 됐다.
오케이.
내려, 내려, 이제.
Nice!
어, 됐어.
Nice!
드론은 충격 없어.
후!
미치겠다. 말짱해. 내려오기만 해. 자, 해지기 전에 빨리 다시 날리자. 내려.
아, 오늘 영상 주제는 끝났네.
야, 이게, 이게 진짜 영상이네, 아주. 야, 나무를 타고 내려와서 여기 밟아. 아까 튀어나온 거. 어. 천천히. 이렇게 거기 밟아. 자, 형 어깨 밟아, 그냥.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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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어깨 밟어. 그게 나. 어깨 밟어, 어깨 밟어.
밟고 뛰어. 밟고 뛰라니까.
밟고.
위, 위로 뛰어, 밟고.
아, 여기 뒤로 갈게, 뒤로.
어.
뒤에 조심해야 돼, 거기.
자.
가만히 계세요?
뛰어. 어.
오.
야, 마무리 준다. 빨리 날려가서 이제 해진다고.
아, 아.
영상각 나왔죠?
끝났다, 끝났다.
톡방에 올려, 이거.
안녕, 오랜만이야.
헬스장 중이에요?
음.
뭐 저기도 뭐
사실은 술도 한잔 못 먹겠네.
두두두 두두두 이거 알아?
네.
네.
딱, 딱 사단
두두두 두두두.
내일 아침에 또 이제
일자로 돼 있고.
어.
어.
진짜 매운 거 잘 먹어?
매우 뭘 매워요, 저거.
살짝.
아, 별로 안 매워 근데. 그냥 매콤 정도?
신라면?
아니, 그것보다 안 매워.
라비,
써니원 귀엽고 깜찍하게 써니원. <laughs> 삼.